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육십삼 장 이 세상 험하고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면 큰 권능 얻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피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주님의 권능은 한없이 크오니 돌 같은 내 마음 곧 녹여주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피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내 맘이 약하여 늘 넘어지오니 주 예수 힘주사 굳세게 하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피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죄 사함 받은 후 새 사람 되어서 주 앞에 서는 날 늘 찬송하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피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아멘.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추운 일기 속에서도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고 이 험악한 세월 속에서도 주님의 말씀 앞에 나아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하루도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체를 주님께서 두 눈으로 지켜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생명과 건강을 주님께서 돌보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선한 목자가 되어 주시어서 오늘도 형통한 길로 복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의 자리를 돌아보시어 부족함이 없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로 말미암아 오늘 이 하루도 평안하고 안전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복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무엇보다도 주님 앞에 늘 기도에 힘쓰는 믿음의 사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어떤 어려움에서도 우리가 먼저 주님을 기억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그 풍성하신 복을 받아 누리는 모든 믿음의 권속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바쁜 일이 많고 중요한 일이 많이 있지만 기도야말로 오늘 우리에게 주신 가장 특별하고 복된 은혜의 선물임을 명심하게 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우리의 입술에 주님을 늘 찾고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쉬지 말고 기도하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팔 장 말씀입니다. 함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제팔 장. 이에 솔로몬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다윗성 곧 시온에서 메어 올리고자 하여 이스라엘 장로와 모든 지파의 우두머리 곧 이스라엘 자손의 족장들을 예루살렘에 있는 자기에게로 소집하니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다 에다님월 곧 일곱째 달 절기에 솔로몬 왕에게 모이고 이스라엘 장로들이 다 이르매 제사장들이 궤를 매니라. 여호와의 궤와 회막과 성막 안의 모든 거룩한 기구들을 메고 올라가되 제사장과 레위 사람이 그것들을 메고 올라가매 솔로몬 왕과 그 앞에 모인 이스라엘 회중이 그와 함께 그 궤 앞에 있어 양과 소로 제사를 지냈으니 그 수가 많아 기록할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었더라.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자기의 처소로 메어들였으니 곧 성전의 내소인 지성소 그룹들의 날개 아래라. 그룹들이 그 궤 처소 위에서 날개를 펴서 궤와 그 채를 덮었는데 채가 길므로 채 끝이 내소 앞 성소에서 보이나 밖에서는 보이지 아니하며 그 채는 오늘까지 그곳에 있으며 그 궤 안에는 두 돌판 외에 아무것도 없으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여호와께서 저희와 언약을 맺으실 때 모세가 호렙에서 그 안에 넣은 것이더라. 제사장이 성소에서 나올 때 구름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하매 제사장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함이었더라. 그때 솔로몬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캄캄한 데 계시겠다 말씀하셨사오나 내가 참으로 주를 위하여 계실 성전을 건축하였사오니 주께서 영원히 계실 처소로소이다.
하고 얼굴을 돌이켜 이스라엘의 온 회중을 위하여 축복하니 그때 이스라엘의 온 회중이 서 있더라. 왕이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입으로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신 것을 이제 그의 손으로 이루셨도다. 이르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내 이름을 둘 만한 집을 건축하기 위하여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에서 아무 성읍도 택하지 아니하고 다만 다윗을 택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였노라 하신지라. 내 아버지 다윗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었더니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으니 이 마음이 네게 있는 것이 좋도다. 그러나 너는 그 성전을 건축하지 못할 것이요 네 몸에서 낳은 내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라 하시더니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도다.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 아버지 다윗을 이어서 일어나 이스라엘의 왕위에 앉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내가 또 그곳에 우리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에 그들과 세우신 바 여호와의 언약을 넣은 궤를 위하여 한 처소를 설치하였노라.
솔로몬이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이스라엘의 온 회중과 마주서서 하늘을 향하여 손을 펴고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위로 하늘과 아래로 땅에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 주께서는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나이다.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을 지키사 주의 입으로 말씀하신 것을 손으로 이루심이 오늘과 같으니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 자기 길을 삼가서 내가 네 앞에서 행한 것 같이 내 앞에서 행하기만 하면 네게서 나서 이스라엘의 왕위에 앉을 사람이 내 앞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사오니 이제 다윗을 위하여 그 하신 말씀을 지키시옵소서. 그런즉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주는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이 확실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참으로 땅에 거하시리이까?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이오리이까? 그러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돌아보시며 이 종이 오늘 주 앞에서 부르짖음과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이 거기 있으리라 하신 곳 이 성전을 향하여 주의 눈이 주야로 보시오며 주의 종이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의 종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에 주는 그 간구함을 들으시되 주께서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들으시사 사하여 주옵소서. 만일 어떤 사람이 그 이웃에게 범죄함으로 맹세시킴을 받고 그가 와서 이 성전에 있는 주의 제단 앞에서 맹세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행하시되 주의 종들을 심판하사 악한 자의 죄를 정하여 그 행위대로 그 머리에 돌리시고 의로운 자를 의롭다 하사 그의 의로운 바대로 갚으시옵소서. 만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주께 범죄하여 적국 앞에 패하게 되므로 주께로 돌아와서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이 성전에서 주께 기도하며 간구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시고 그들의 조상들에게 주신 땅으로 돌아오게 하옵소서. 만일 그들이 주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늘이 닫히고 비가 없어서 주께 벌을 받을 때에 이곳을 향하여 기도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고 그들의 죄에서 떠나거든 주는 하늘에서 들으사 주의 종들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시고 그들이 마땅히 행할 선한 길을 가르쳐 주시오며 주의 백성에게 기업으로 주신 주의 땅에 비를 내리시옵소서.
만일 이 땅에 기근이나 전염병이 있거나 곡식이 시들거나 깜부기가 나거나 메뚜기나 황충이 나거나 적국이 와서 성읍을 에워싸거나 무슨 재앙이나 무슨 질병이 있든지 막론하고 한 사람이나 혹 주의 온 백성 이스라엘이 다 각각 자기의 마음의 재앙을 깨닫고 이 성전을 향하여 손을 펴고 무슨 기도나 무슨 간구를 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사하시며 각 사람의 마음을 아시오니 그들의 모든 행위대로 행하사 갚으시옵소서. 주만 홀로 사람의 마음을 다 아심이니이다. 그리하시면 그들이 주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주신 땅에서 사는 동안에 항상 주를 경외하리이다. 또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 속하지 아니한 자, 곧 주의 이름을 위하여 먼 지방에서 온 이방인이라도 그들이 주의 크신 이름과 주의 능한 손과 주의 펴신 팔의 소문을 듣고 와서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이방인이 주께 부르짖는 대로 이루사 땅의 만민이 주의 이름을 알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처럼 경외하게 하시오며 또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줄을 알게 하옵소서. 주의 백성이 그들의 적국과 더불어 싸우고자 하여 주께서 보내신 길로 나갈 때에 그들이 주께서 택하신 성읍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이 있는 쪽을 향하여 여호와께 기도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일을 돌아보옵소서. 범죄하지 아니하는 사람이 없사오니 그들이 주께 범죄함으로 주께서 그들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적국에게 넘기심에 적국이 그들을 사로잡아 원근을 막론하고 적국의 땅으로 끌어간 후에 그들이 사로잡혀간 땅에서 스스로 깨닫고 그 사로잡은 자의 땅에서 돌이켜 주께 간구하기를 우리가 범죄하여 반역을 행하며 악을 지었나이다 하며 자기를 사로잡아간 적국의 땅에서 온 마음과 온 뜻으로 주께 돌아와서 주께서 그들의 조상들에게 주신 땅 곧 주께서 택하신 성읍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 있는 쪽을 향하여 주께 기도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일을 돌아보시오며 주께 범죄한 백성을 용서하시며 주께 범한 그 모든 허물을 사하시고 그들을 사로잡아간 자 앞에서 그들로 불쌍히 여김을 얻게 하사 그 사람들로 그들을 불쌍히 여기게 하옵소서. 그들은 주께서 철풀무 같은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 주의 소유가 됨이니이다. 원하건대 주는 눈을 들어 종의 간구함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간구함을 보시고 주께 부르짖는 대로 들으시옵소서. 주 여호와여, 주께서 우리 조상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에 주의 종 모세를 통하여 말씀하심 같이 주께서 세상 만민 가운데서 그들을 구별하여 주의 기업으로 삼으셨나이다.
솔로몬이 무릎을 꿇고 손을 펴서 하늘을 향하여 이 기도와 간구로 여호와께 아뢰기를 마치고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일어나 서서 큰 소리로 이스라엘의 온 회중을 위하여 축복하며 이르되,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그가 말씀하신 대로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태평을 주셨으니 그 종 모세를 통하여 무릇 말씀하신 그 모든 좋은 약속이 하나도 이루어지지 아니함이 없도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함께 계시던 것 같이 우리와 함께 계시옵고 우리를 떠나지 마시오며 버리지 마시옵고 우리의 마음을 주께로 향하여 그의 모든 길로 행하게 하시오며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키게 하시기를 원하오며 여호와 앞에서 내가 간구한 이 말씀이 주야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있게 하시옵고 또 주의 종의 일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일을 날마다 필요한 대로 돌아보사 이에 세상 만민에게 여호와께서만 하나님이시고 그 외에는 없는 줄을 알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런즉 너희의 마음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온전히 바쳐 완전하게 하여 오늘과 같이 그의 법도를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킬지어다.
이에 왕과 및 왕과 함께한 이스라엘이 다 여호와 앞에 희생제물을 드리니라. 솔로몬이 화목제의 희생제물을 드렸으니 곧 여호와께 드린 소가 이만 이천 마리요 양이 십이만 마리라. 이와 같이 왕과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성전에 봉헌식을 행하였는데, 그날에 왕이 여호와의 성전 앞들 가운데를 거룩히 구별하고 거기서 번제와 소제와 감사제물의 기름을 드렸으니, 이는 여호와의 앞 놋제단이 작음으로 번제물과 소제물과 화목제의 기름을 다 용납할 수 없음이라.
그때 솔로몬이 칠 일과 칠 일 도합 십사 일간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로 지켰는데 하맛 어귀에서부터 애굽 강까지의 온 이스라엘의 큰 회중이 모여 그와 함께 하였더니 여덟째 날에 솔로몬이 백성을 돌려보내매 백성이 왕을 위하여 축복하고 자기 장막으로 돌아가는데 여호와께서 그의 종 다윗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모든 은혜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마음에 즐거워하였더라.
열왕기상 팔 장 말씀은 솔로몬이 왕궁과 성전공사를 다 마치고 난 뒤에 하나님께 이 성전 헌당 예식을 올려드리는 이야기입니다. 이를 위해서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이 성전으로 올라왔고 그 성소에 언약궤를 넣어두고 제사장이 나왔을 때 하나님의 영광이 구름으로 그곳에 가득하게 된 것을 이 솔로몬 왕과 함께한 이들이 보게 되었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하심 가운데 백성들 앞에 연설을 시작합니다. 그 내용은 다윗 왕이 하나님이 계실 처소를 마련하겠다고 하였을 때 하나님은 그 아들을 통해 성전을 짓게 하시겠다고 약속해 주셨고 오늘 그 말씀을 이루셨다는 것입니다. 아버지 다윗이 그토록 짓고 싶어한 성전을 솔로몬이 다 완성하고 난 뒤에 하나님이 하나님이 하신 말씀에 얼마나 신실하신 분이신지를 솔로몬은 다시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이 얼마나 자신의 말씀에 신실하신 분이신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 뜻에 순종하면 하나님이 얼마나 가까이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며 일하시고 계신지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모든 말씀을 하나님의 손으로 친히 다 이루셨다고 기쁘게 고백하는 솔로몬의 고백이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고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솔로몬은 두 손을 들고 하나님께 기도드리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같은 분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다윗에게 주신 말씀대로 그 자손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할 때 왕위를 영원토록 해주시겠다 약속하셨으니 지켜주십시오 라고 하나님께 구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 은혜와 사랑을 베푸시는 분이신지를 모릅니다. 감히 피조물인 인간이 창조주이신 하나님께 약속을 지켜달라고 요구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모릅니다. 창조주이신 하나님이 아무것도 안 해줘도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야 할 것인데 하나님이 이 큰 자비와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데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에게 하신 약속을 지켜달라고 요구할 수 있는 특권을 부여받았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대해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사랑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자녀이기 때문에 요구할 수 있습니다. 자녀이기 때문에 잘못하고서도 용서해달라고 큰 소리 칠 수 있습니다. 자녀이기 때문에 많은 것을 받고도 더 달라고 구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 사랑에 다시 한번 기뻐하시고 하나님께 믿음으로 구하시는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솔로몬은 총 일곱 가지 기도 제목을 하나님께 내어놓습니다. 첫 번째가 법정에서 정의로운 판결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였습니다. 두 번째가 전쟁에 패하였을 때 성전에 나와서 회개하고 주께 돌아오면 용서해 주시고 고향 땅으로 무사히 돌아오게 해달라고 구하였습니다. 셋째로 백성이 범죄하여 가뭄이 들었을 때 성전을 향해 기도하면 기업으로 주신 땅에 비를 내려달라고 구하였습니다. 넷째로 기근을 비롯한 각종 재앙이 닥쳤을 때 성전을 향해 기도하면 들으시고 그 모든 재앙을 사해달라고 구하였습니다. 다섯 번째로 이방인들이 하나님을 믿고 성전을 향해 손을 들고 기도하면 들어달라고 구하였습니다. 여섯 번째로 이스라엘 군대가 전쟁에 나갔을 때 성전을 향해 기도하면 그곳에서 하나님 응답해달라고 구하였습니다. 끝으로 일곱 번째로 적국의 포로로 잡혀갔을 때 그들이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기도하면 용서해 주시고 기도를 들어달라고 구하였습니다. 모세가 처음 광야에서 백성들이 하나님께 제사드리기 위해 만든 회막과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제사드린 산당은 하나님께 제물을 가지고 나와서 제사드리는 것이 첫 번째 역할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솔로몬이 지은 성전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으로서의 성전의 역할을 볼 수 있습니다. 새로운 변모된 모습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솔로몬의 기도의 내용을 잘 살펴보면 기쁜 잔치 자리의 분위기와 맞지 않는 내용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앞으로 잘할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킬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이런 내용이 아닙니다. 심하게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앞으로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을 버릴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범죄할 것입니다. 백성들의 죄로 말미암아 전쟁에 패하게 될 것이고 포로로 사로잡혀가게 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백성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그런 죄악의 자리, 실패의 자리, 죽음의 자리, 절망의 자리에서 우리를 구원하실 분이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는 것을 깨달아 알고 이 성전을 기억하여 손을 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무슨 일이 있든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셔서 그 모든 어려움에서 구원해 달라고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자격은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구하는 자입니다. 구하는 것이 믿음이지요. 구하는 것이 전부입니다. 하나님은 다른 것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구하기만 하면 응답해 주시겠다 약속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은혜가 풍성하시고 긍휼이 무한하신 하나님께 이 믿음으로 구하시는 성도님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야말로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신 가장 강력한 능력의 선물이며 축복의 선물임을 잊지 맙시다. 하나님이 구하라고 말씀하신 그 한마디야말로 메마른 사막과 같은 우리 인생의 생명의 오아시스와 같다고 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어떤 상황에서도 먼저 기도하는 자녀가 되어라는 것입니다. 넘어져도 어려워도 형통해도 기도할 수 있어서 우리가 행복한 오늘을 살아갈 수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의 자리에 그와 같은 은혜가 풍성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가르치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